못난이 사과의 꿈. 빨갛게 익기 시작하는 사, 사과 속에 사과벌레가 들어왔어요. 사과는 옆구리가 몹시 아파오는 걸 느끼기 시작했지요.
누구야? 누가 자꾸 내 옆구리를 깨무는 거야?
저예요. 제가 그랬어요.
에구멍이나, 넌 벌레가 아니니?
우리 엄마가 여기다 나를 낳으시면 내가 살아갈 집이라고 하던걸요.
뭐? 내 몸이 내가 살아갈 집이라고 했다고?
사과는 한참을 생각했어요.
내가 저 벌레의 집이 되어줄 수도 있단 말이지.
잠시 후 사과는 다정한 눈빛으로 사과벌레를 바라보았어요.
좋아, 여기서 살아도 된단다. 하지만 시방에 있는 우리 아기를 절대로 다치게 해서는 안 된다.
그날부터 사과는 옆구리가 아무리 아파도 참았어요. 어느덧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어요.
아줌마, 아줌마는 어쩜 그렇게 못생겼어요?
이봐요, 아가씨. 난 사과벌레를 기르고 있어요.
난 농약을 잔뜩 뿌려 벌레가 들어오지 못해요. 사람들은 나처럼 동글동글 예쁜 사과만 좋아하잖아요.
하지만 내 안에 새로운 생명을 키우는 건 즐겁고 행복한 일이에요.
행복하다고요? <laughs> 아줌마가 벌레 먹는 사과라는 걸 알면 주인 할아버지가 따서 버릴걸요?
며칠 후 주인 할아버지가 사과를 따기 시작했어요.
호호호, 올해는 농약을 두 배로 쳤더니 사과가 큼직하게 잘 익었구먼. 시장에 내다 팔면 비싼 값을 받을 게야.
벌레 먹은 사과는 꼭지가 썩어 떼굴 떨어졌어요.
어쩌면 좋아요. 모두 나 때문이에요.
아줌마는 괜찮으니 걱정하지 말아라.
내가 그동안 갉아먹은 자리가 이렇게 썩고 있는데도요.
여러 날이 지나 사과는 썩고 또 썩어서 사과의 모습을 알아볼 수 없게 되었지요.
사과 아줌마, 나 때문에 정말 미안해요.
그때였어요.
오빠, 울지 마. 우리 엄마가 누구보다도 행복했다는 걸 잘 알잖아.
누, 누구니?
난 벌레 먹은 사과 속에 들어있던 씨앗이야. 나는 큰 사과나무로 자랄 거야.
아, 이제야 알겠어. 너희 엄마가 왜 그렇게 너를 소중히 여겼는지. 너희 엄마는 너를 위해 몸을 아낌없이 준 거야. 그렇지?
사과벌레는 새싹에게 살며시 얼굴을 갖다 댔어요. 새싹에게서 사과 아줌마의 따뜻한 향기가 가슴까지 밀려왔어요.
차렷, 경례, 바로.